테이프가 없냐고.
아니, 이거 왜 준비하냐고. 안 해도 된다고.
아 진짜 어이없네. 테이프가 왜 안 되냐고.
아니, 헐, 대박.
아, 아 테이프.
자랑해야지. 대박.
저거 못 떨어지냐? 저 잡고 있을 거 없나?
아니, 미쳤다. 감사합니다. 정말. 소리.
아니 언니 이거 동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서.
기절이야, 기절. 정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개로건니 yes. 자, 롤게임 오픈.
대박.
혜진이 시간 보니까 일곱 시 반이더라고.
이제 가도 돼, 금요일에.
아니 성지가 그 말 하자마자 더 빨리 가겠다고.
더 빨리 어떻게 빨리 해?
아니 성지 차, 니도 차 타고 오고 그랬어. 내가 올린 줄 알고. 근데 부샷 내가 못 챙긴다는 거야.
음.
사실 잘못 올린 줄 알고. 기겁했대. 잘못 올린 줄 알고. 내가 언니한테 보내줬었거든. 이거 챙긴다. 그래서 놀랬나.
언니 이제 쓰러질 거다.
근데 어제 열심히 풍선 묶었다.
아, 조심히 가. 저희 집에 유일하게 있는 생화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주방에다가 놔뒀습니다.
그리고 저 그릇을 하나 샀거든요. <laughs> 요렇게 생긴 그릇입니다. 왜 이렇게 집에서 요리도 안 하면서 <laughs> 그릇은 왜 이렇게 사고 싶은지. 그래서 이거는 보울보울이라는 그 브랜드에서 산 건데, 이 면기도 거기 사이트에 그 디자인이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한 네 가지 디자인이 있었는데 저는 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샀습니다. 그 색상도 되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저는 그냥 요 화이트 컬러가 예뻐 보여서 요 화이트 컬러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삐삐삐삐삐.
비비비비비야?
삐삐삐삐삐삐.
쌍다운
본인 해보세요. 안 될걸요?
샷다운 문단대 샷다운 비비비비비비.
해보세요 한번. 해봐. <laughs> 어렵다니까 이거.
아,
이거 찍어서 이거 하라는 대로 하면 되죠.
어.
요거든 요거.
궁금. 아. 차랑. 여기는 기장입니다, 여러분.
가보자고.
요즘 카페는 근데 솔직히 맛보다는 이것이.
그래, 내가 시킨 건 이거였다고. 어, 근데
아, 그렇구나. 운전 직업.
응.
우리 아버지 운전 직업인데. 이거 뭐야 이거?
그러니까, 뭔가 얼굴 이런 게 많단다.
어, 엄청
삼백, 삼백.
오늘 밤 나와 do do
어쭈? <laughs> 어쭈?
심장이 쿵 떨려와
선배가 <laughs> 내가 부르네.
어?
가까이 do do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삼백.
망설이지 마 do do you. 달콤한 그 입술로
귀여워.
이렇게 가면 되나?
부드럽게 너 do do you.
귀엽지?
I'm fall in love.
얼굴이 잘 안 보이네요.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귀여워, 귀여워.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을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음, 그대만 느껴요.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짜릿하게 떨려와. 가끔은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